자, 앉아.
어, 불냄새.
아, 티비 꺼.
노래해야지.
불냄새.
아빠.
예?
종이 도 어?
티비 꺼요, 티비.
동영상이다.
소리만 차라.
옷 갈아입고.
소리만 차. 또
다 됐네.
오빠 이렇게 인어처럼 있으면 어떡해.
인어?
이거, 이거 누구?
생일 축하 안 하나? 물어봐라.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노래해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할머니 같이 불어요.
아이고, 입이 그만해 막아, 와 그러나.
어이, 엄마 여기 조금 물이
종민아 마지막 서비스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뽀뽀. 말은 안 하고?
어디지?
말.
어디 갔지?
뭘 찾는 거야?
해야지.
뭘 찾는 거야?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여기 있잖아. 바보야.
어잉?
불 켜, 불 켜.
우리가 멘트 한번 쳐줘야 되는데 이럴 때.
이상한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해봐.
응? 부끄럽다.
어? 중이 이거 읽어봐.
할머니 생신
뭐지?
할머니 생신 축하해요, 안 하나?
부끄러워. 벌써 부끄러움 타고 있어?
응. 응? 이거 뭐지?
자, 자르자. 자, 자르자.
투숑.
자, 자르자. 자르자. 자르자.
반대 반대쪽 반대쪽.
그리고
이쪽.
응. 이쪽.
눈이.
아이고, 맛있겠다.
아,
자, 맛있겠다.
깜둥이 케이크다.
이거는, 이거는.
어머케.
됐습니다. 접시 나오세요 해라. 접시.
접시.
접시 하고 엄마가 딱 뛰어가고 거의 뭐 박 부장님.
접시 두 개.
접시 두 개.
그 자르면 세 개네.
접시 세 개. <laughs> 점점 늘어나.
세 개만 하면 돼.
돌리라, 돌리라.
하나, 네 개.
반만 먹자.
접시 네 개.
아유, 종민이
접시 네 개 가져오세요.
아, 이.
오, 저, 흘러, 흘러, 흘러. 저기 그 언제나 흘러, 흘러.